지금부터 침략군대미군철거, 전세계 제국주의 침략전쟁 반대, 반미투쟁본부 십구 차 대구반미대장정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자주통일과 민주주의를 위해 투쟁하다 산하하신 열사들을 기리며 묵념의 시간 갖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다음으로 투쟁하는 민중의 노래 임을 위한 행진곡 부르겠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고 뜨거운 맹세 진행 반대로 깃발만 남겨 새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다쳐도 난다. 깨어났다 외치는 뜨거운 함성 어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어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대구 경북 지역은 역사적으로 반제 자주, 반독재 민주화 투쟁의 진앙지였으며 시대를 선도했던 주요 거점이었습니다. 민중 승리의 역사는 천구백사십육 년 시월 항쟁과 천구백육십 년 이이팔 민주화 운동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반미투쟁본부는 대구 민중의 반미 구국 투쟁 정신을 이어 반미 항전의 총궐기에 미군을 쓸어버리고 자주와 민주, 통일의 새 세상을 앞당기겠습니다. 힘차게 구호외치겠습니다. 북침전쟁 책동 중단하고 미군 철거하라! 반민주, 반통일 세력, 친미 반역무리 청산하자! 미군을 철거시키고 민중세상 앞당기자! 첫 번째 순서로 백순길 평화협정운동본부 조직위원장의 발언입니다.
어, 오늘 천구백사십육 년 시월 일일 미군정에 맞선 항쟁이 있었던 대구에서 다시 반미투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곳은 워커 미군기지 앞입니다. 대구 시월 항쟁으로 촉발된 반미 자주운동은 이남 땅 곳곳에 투쟁 동인이 되었지만 미 군정과 이승만 괴뢰 정권에 의해 이남 땅 곳곳에서 인민들은 살육당했습니다. 해방된 조국을 온전한 자주국으로 만들려는 우리 인민들의 간절한 염원은 철저히 조각나졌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미 제국은 자신들의 군대를 이곳에 정주시키며 이남 땅을 식민지로 통치하고 있으며 이곳의 집권 세력들은 미 제국에 예속되어 함께 미 제국의 세계 패권을 위해 전쟁 연습을 해대고 있습니다. 동족에게 총뿌리를 겨누는 가당치도 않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역사를 정의롭게 만들 수 있을까요? 우리의 후대들이 우리를 자랑스러운 선대로 기억할 수 있을까요? 바로 미 제국의 본질을 파악하고 이놈들의 군대를 몰아내는 것이 지금의 역사를 정의롭게 하는 길이며 후대들에게 존경받는 길이라 확신합니다. 미 제국은 세계 악의 축이며 만악의 근원이며 우리 민족을 분단시키고 전쟁을 일으키고 민족을 학살한 철천지 원수이기 때문입니다. 미 제국 놈들은 지금도 세상 곳곳에서 분열 책동하고 기만하고 전쟁을 일으키고 침략하고 무기 팔아먹고 수탈질하고 있습니다. 미 제국에게 항거하는 것이 정의고 미 제국을 무찌르는 것이 바로 정의입니다. 어제 대통령 선거가 있었습니다. 식민지 대리 통치배를 뽑는데 이 땅의 인민들은 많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아무리 식민지라고 하나 인민들의 마음은 이런 것입니다. 자신이 살고 있는 이 땅이 잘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 굽은 허리를 이끌기도 하고 지팡이도 짚어가며 투표장으로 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인민들의 이 소중한 권리 행사가 미 제국의 식민지 대리 통치배들이나 뽑는 것이라면, 우리 민족의 철천지 원수 만악의 근원 미 제국의 패권을 위한 것이라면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정의의 길에서 이탈하여 불의의 길로 접어드는 꼴이 됩니다. 참으로 가슴 아프고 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의 결정으로 우리 스스로의 미래를 만들 자주권이 없는 한 우리는 미 제국의 발톱에 채여 이런 비굴한 일을 부지불식간에 행하는 것입니다. 이제 미 제국의 군대를 몰아내고 우리의 자주권 쟁취를 위해 싸워야 합니다. 우리의 총뿌리는 동족의 나라 조선이 아니라 미 제국에게 향해야 할 것입니다. 수구 반동 세력인 국민의힘 윤석열이 대리 통치배가 되었습니다. 이제 정면에서 싸울 때가 된 것입니다. 악의 축 미 제국과 미 제국을 숭배하는 민족 반역 무리들과 맞서 반드시 싸워야 합니다. 투쟁!
네.
다음으로 남문 평화협정운동본부 대구지역본부 본부장의 발언입니다.
네. 대구 반미 대장정 기자회견문. 대구 시월 항쟁 정신에 따라 저, 아, 제가 하고 싶은 얘기 예, 예. 아, 대구 평화협정운동본부 대구 본부장을 맡은 남산입니다. 이 시월 항쟁의 도시 대구의 반미투쟁본부가 함께 하신 것을 대단히 고맙게 생각합니다. 지금 아시다시피 대구는 수많은 민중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미국의 미군 기지뿐만 아니라 지금 부산에는 생화학무기 총괄센터가 있으며 북침 정책, 북침 정책 연습과 지금 분당 고착화를 획책하는 미국의 미군정이 미군 때문에 이 대구의 민중들도 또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반미 대장정 함께해 주신 동지들께 오늘 대구의 평화협정운동본부 함께 환영을 하며 다 함께 투쟁을 이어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힘차게 구호 외치겠습니다. 북침 전쟁 책동 중단하고 미군 철거하라! 반민주, 반통일 세력, 친미 반역무리 청산하자! 미군을 철거시키고 민중세상 앞당기자!
앞당기자! 앞당기자! 앞당기자!
다음으로 민중민주당 대구의 발언입니다.
역사는 미 제국주의와 그 연합세력 그리고 그의 대리정권 신나치 정권이 자행했던 야만의 학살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미국이 벌인 이른바 색깔혁명이라는 기만적인 쿠데타를 통해 집권한 우크라이나 친미 신나치 정권은 미국의 지원을 받은 정규군과 신나치 테러 조직을 동원해 친러 계열의 민중들을 무참히 학살해왔습니다. 특히 우크라이나로부터 분리 독립하려는 돈바스에서 학살 숫자는 지난 팔 년 동안 그 숫자가 무려 만 사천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또한 미국은 친미 젤렌스키 정권을 배후 조종해 러시아를 압박하기 위해 핵무기를 비롯한 각종 전략무기 제조를 위해서 노력했고, 미국의 생화학무기 실험실을 스무 곳이나 넘게 운영해왔다는 것은 이번 전쟁 과정에서 드러났습니다. 미 제국주의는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북, 중, 러 삼각동맹을 잠재적인 독재국가로 규정하고 끊임없이 포위 견제하려는 세계 지배 전략을 써왔으며, 소련 붕괴 이후 나토의 동진 정책을 통해 러시아를 군사 정치적으로 계속 압박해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지난 오바마 정권은 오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육조 원을 쏟아부으며 이들을 군사 정치적으로 키워 자신들의 괴뢰 정권을 세웠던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번 우크라이나에서 벌어진 전쟁의 배경입니다. 오늘날 우크라이나에서 벌어지고 있는 전쟁의 역사는 해방 후 우리의 역사와도 너무나 닮았습니다. 미국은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해, 견제하고 포위하기 위해 코리아 반도를 반으로 나눠 우리 민족을 분단시켰고, 남측에는 이승만 친미 대리정권을 세우기 위해 당시 남측의 사회주의 세력을 무참히 학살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서북 청년단이라는 극우 파쇼 무장 세력들을 사주하고 이들에게 경찰이나 북방경비대라는 지위를 주고 사삼 제주 민중학살, 여순학살 등 민중학살 만행을 저질러 왔던 것입니다. 이 모든 학살의 원흉은 코리아 반도를 차지하고 중국과 러시아를 견제하기 위한 미 제국주의의 계략이자 음모였던 것입니다.
제국주의 연합 세력에 의해 유린된 오늘의 우크라이나는 코리아 반도의 미래입니다. 역사적 교훈은 미 제국주의의 지배와 간섭이 있는 곳에서는 언제나 분쟁과 학살, 억압과 착취가 존재하며 그로 인해 민족은 갈라지고 민중들은 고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우크라이나에서 전쟁 발발 소식은 코리아에서의 전쟁 가능성을, 가능성이 더욱 높아졌다는 사실을 시사합니다. 전례 없는 코로나 팬데믹에 의한 심각한 경제 공황의 위기는 자본주의 체제의 위기로 심화되고 있으며 치솟는 인플레이션과 민생 파탄의 민심을 자본주의 체제 내부가 아니라 외부로 돌리기 위해 제국주의 연합 세력들은 전쟁을 돌파구로 삼고 있습니다. 미 제국주의가 이 땅을 점령하고 있는 한 이 땅에서 제이의 코리아 전쟁은 필연입니다. 자국의 전략무기 실험에 대해선 당연한 것처럼 하면서 오직 북에 대해서는 자체의 인공위성 시험 발사, 자위적 미사일 시험 발사에 대해서 끊임없이 시비질하며 북침 핵전쟁 연습을 멈추지 않는 미 제국주의의 위선적인 이중잣대는 코리아 반도가 오늘날 우크라이나처럼 늘 전쟁의 위험에 노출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민족의 운명은 우리 민족 스스로 개척해야 합니다. 한반도 평화와 안전의 걸림돌이 되고 있는 미 제국주의를 이 땅에서 하루빨리 철거시켜야 합니다. 미군 철거만이 이 땅의 평화와 안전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이 땅이 일제로부터 해방된 직후 시월 민중항쟁과 이팔 항쟁의 도화선으로 전국적인 민중항쟁으로 번져가겠던 반제자주 반독재 민주화의 성지 대구 경북 지역에서 우리 민중들은 하루빨리 미군 철거 반미항쟁, 반전평화 민중항쟁으로 총궐기해 미군을 이 땅에서 반드시 철거시키고 이 땅의 친미 반역 세력들을 완전히 청산하며 새로운 세상을 향해 투쟁해 나갈 것입니다. 투쟁!
다음으로 성명 낭독입니다.
대구 시월 항쟁 정신 따라 미제 침략군대 미군을 철거하기 위한 반미자주 항전에 총궐기하자. 우크라이나전은 러시아와 제국주의 연합세력 간의 대격돌이다. 미국, 나토는 러시아의 나토 동진 중단이라는 정당한 요구를 묵살하고 우크라이나 젤렌스키 정권을 부추겨 나토 가입을 강행했다. 우크라이나 동부 돈바스 지역에서는 우크라이나 친러 정권이 사주한 신나치 민병대가 이천십사 년부터 팔 년 동안 공개된 것만 일만 사천여 명의 주민들을 학살했고 남의 터전을, 삶의 터전을 박살냈으며 러시아어 사용을 금지하는 등 러시아계 주민들을 폭압적으로 탄압해왔다. 학살을 중단하고 평화를 유지하기 위한 민스크 협정은 젤렌스키 정권에 의해 철저히 무시됐고 결국 러시아의 평화와 안전에 직접적인 위협이 되는 나토 가입이 발단이 돼 전쟁이 발발했다. 우크라이나전이 시작되자 미국과 나토, 유럽연합에 속한 이십일 개국이 러시아 주변 지역에 이만 이천여 명의 병력과 무기를 추가로 배치하고 각종 전략 무기들을 우크라이나에 쏟아부으며 전쟁을 최악의 상황으로 몰아넣고 있다. 우크라이나에서 발발한 전쟁으로 전 세계의 전운이 감돌고 있다. 세계 언론이 중국, 대만과 코리아 반도를 주목하고 있다. 미국은 인도 태평양과 유럽에서의 동시전쟁이 가능하다고 막말하, 망발하며 전쟁의 불길을 기어이 코리아 반도, 아시아에 지피려 발악하고 있다. 하나의 중국 정책을 고수하는 중국에 맞서 대만 독립을 부추기는 모든 군사, 정치적 행위는 위험천만한 적대행위자 내정간섭이다. 그럼에도 미국은 대만의 천문학적인 액수의 군사무기를 팔아넘기고 미군을 배치하는 한편 대만 해협에 미 항공모함들을 전개하며 전쟁 도발을 일삼고 있다. 또 코리아에서도 북의 정당한 정찰위성 시험 발사와 자위적 목적의 미사일 시험 발사를 시비질하며 전쟁의 빌미를 찾기 위해 혈안이다. 미국은 대북 억지력을 위해서 대규모 미남 합동 군사연습을 재개해야 한다고 망발하며 일촉즉발의 전쟁위기 상황을 조성하고 있다. 미 제국주의가 있는 한 세계 민중들은 분열과 전쟁, 억압과 착취에 시달리게 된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냉전 시기를 거쳐 세계 유일 패권을 틀어쥔 미국은 막강한 군사력과 달러라는 경제력을 바탕으로 세계를 지배해왔다.
코리아 전쟁, 베트남 전쟁, 이라크 전쟁, 아프가니스탄 전쟁 등 지난 칠십여 년 동안 벌어진 거의 모든 세계 전쟁에 미제국주의가 직간접으로, 직간접적으로 개입돼 있다. 코리아는 그 중에서도 가장 첨예한 지역이다. 미국은 북을 적대 국가로 규정하고 남을 군사 정치적으로 완전히 점령한 채 세계 최대 미군 기지를 운용하며 노골적으로 북침핵 전쟁 책동을 벌여왔다. 이런 과정에서 우리 민중은 미군에 의한 핵전쟁 위기와 북침 핵전쟁 연습, 생화학, 대량 살상 무기 실험에 따른 상시적인 위협에 시달리고 있다. 이러한 고통은 미군 기지가 있는 대구의 민중들에게도 강요되었다. 우리 민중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미국을 비롯한 제국주의 연합세력의 핵전쟁 책동에 맞선 반미자주 투쟁에 총궐기하는 것이다. 특히 전쟁의 악은 만악의 근원인 제국주의 침략군대 미군을 이 땅에서 하루빨리 철거시키는 것만이 핵전쟁을 막고 우리 민족의 자주와 우리 민중의 존엄을 지키는 유일한 방도다. 대구, 경북 지역은 미군정에 맞선 시월항쟁과 이승만 독재 정권에 맞선 사일구 민중항쟁의 도화선이 된 역사적인 곳이다. 오늘날의 반미자주, 반역세력 청산 투쟁은 반제자주, 반독재 민주화 투쟁의 계승 발전이다. 언제나 시대를 선도해온 대구, 경북 민중들과 함께 항쟁의 총궐기에 미군을 철거하고 친미 반역 세력을 청산하며 자주와 민주, 통일의 새 시대를 앞당길 것이다. 이천이십이 년 삼월 십일 대구 캠프 워커와 반미 투쟁본부.
다음으로 반미 반전가 부르겠습니다.
이제의 실체는 드러났다. 전세계 민중의 적은 미제 한 발 두 발 전진하는 역사, 역사의 선택은 반미. 진정 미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보라 저 미친 최후의 바람. 이제 민중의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 세계의 부처에서 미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신정기제의 종말은 멀지 않았다. 무너져 미친 최후의 나라. 이제 승리는 멀지 않았다. 보라 불붙는 반미의 물결 전 세계의 부처에서 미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전 세계의 부처에서 미제를 쓸어버리자. 이 시대 민중의 도덕은 오직 반미 반전뿐.
마지막으로 힘차게 구호 외치며 마치겠습니다. 북침 전쟁 연습 중단하고 미군 철거하라! 반민주, 반통일 세력, 친미 반역무리 청산하자! 미군을 철거시키고 민중사상 앞당기자! 이상으로 반미투쟁본부 십구 차 대구 반미대장정 마치겠습니다.